노후에 가장 후회되는 지출, 현명한 소비 습관으로 후회를 줄이는 법. 젊을 때 한 소비가 당신의 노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열 명 중 일곱 명. 가장 후회하는 건 바로 불필요한 지출입니다. 당신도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대비해야 합니다. 노후에 가장 후회되는 지출 일 위, 바로 자녀 지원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아낌없이 돈을 썼지만 정작 자신이 필요할 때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현실. 그리고 경조사비, 사치품, 충동 소비까지 젊을 때는 별것 아닌 줄 알았지만 막상 은퇴 후엔 후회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현명한 소비 습관을 익히고 후회 없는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후에 가장 후회하는 지출과 이를 막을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경제적 자유를 지키는 핵심 전략을 알게 될 겁니다. 노후인생과지혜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편안한 노후를 위한 현실적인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노후 준비의 절실한 필요성에 대하여 이야기해봅시다. 노후가 되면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현실이 있습니다. 수입은 줄어들고 지출은 늘어난다. 현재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부부 평균 연금은 약 백칠십만 원. 하지만 부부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 금액은 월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젊었을 때는 나중에 준비하면 되겠지 하면서 아무런 대비 없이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은퇴 후가 되어서야 그때 준비할 걸 하며 후회합니다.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자식이 부모를 책임지는 건 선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자녀들도 자신의 가정을 꾸려가기 바쁘기 때문에 부모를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실제로 육십 대 이상 부모의 칠십삼 퍼센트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해줬지만 그중 절반 이상은 노후 자금이 부족해 후회하고 있습니다. 둘째, 갑작스러운 지출에 대응할 수 없습니다. 의료비, 예상치 못한 사고, 주거 환경 변화 등으로 인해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필요해집니다. 특히 의료비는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데 한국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평균 연간 의료비는 약 이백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그런데 별다른 대비 없이 은퇴를 맞이하면 결국 경제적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셋째, 노년에도 돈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은퇴 후에도 경제적 불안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노인 빈곤율이 사십삼 퍼센트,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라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으면 삶의 질도 떨어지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라도 대비하면 늦지 않습니다. 다음은 노후를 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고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매달 일정한 수입이 보장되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금만으로 생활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첫째, 연금은 필수다. 하지만 충분하지 않다. 국민연금이 노후 생활을 지탱하는 기둥 역할을 하긴 하지만 현재 평균 국민연금 수령액은 월 육십만 원 내지 칠십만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최소한 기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국민연금 외에도 추가적인 수입원이 필요합니다. 둘째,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활용하라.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연금은 젊을 때부터 꾸준히 납입하면 복리 효과를 볼 수 있으며, 퇴직연금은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 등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셋째, 노후에도 소득이 발생하는 구조를 만들자. 퇴직 후에도 일정한 소득을 얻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에도 가능한 부업이나 파트타임 일자리 혹은 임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온라인 강의, 블로그 운영, 중고 거래 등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새로운 소득 창출 방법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넷째, 저축과 투자를 분산하라. 고정적인 수입원을 만들기 위해선 안정적인 금융 상품과 자산을 분산 투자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는 공격적인 투자가 아니라 안정적인 배당주, 적립식 펀드, 국채 등의 안전한 투자 상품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료비 대비를 철저히 하라. 노후에는 예상치 못한 의료비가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손보험, 장기 요양보험 등을 가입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비는 한번 발생하면 큰 비용이 들기 때문에 사전에 대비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다음은 경조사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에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지출 중 하나가 경조사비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결혼식, 장례식, 돌잔치 등 다양한 행사에 참석하고 경조사비를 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노후에는 무분별한 지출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경조사비 전용 통장을 만들어라. 경조사비는 한 번에 큰 금액이 나가는 지출이 아니지만 연간 지출을 합산해보면 상당한 금액이 됩니다. 예를 들어 월 평균 이십만 원을 경조사비로 사용한다면 연간 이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경조사비 전용 통장을 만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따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가까운 지인과 경조사비 부담을 줄이는 약속을 하라. 사회적 체면 때문에 큰 금액을 내야 한다는 부담을 가지기보다는 가까운 지인들과 현실적인 금액을 정하거나 부담 없이 축하하고 위로할 방법을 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평소 친밀한 관계인 사람들과는 우리끼리는 형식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원칙을 세우고 서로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멀리 있는 경조사는 전화나 편지로 대신하라. 물리적으로 멀리 있는 경조사까지 모두 참석하는 것은 체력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가까운 사람의 행사에만 직접 참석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전화나 편지, 온라인 메시지 등으로 대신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넷째, 경조사비는 자신의 경제적 상황에 맞춰 지출하라. 무리해서 경조사비를 내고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자신의 재정 상태에 맞게 합리적으로 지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절이나 특정 시즌에 경조사비 지출이 몰릴 경우를 대비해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가족 행사도 실속 있게 준비하라. 돌잔치, 칠순잔치, 부모님 제사 등 가족 행사도 점점 비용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행사 규모가 아니라 가족과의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불필요한 허례허식을 줄이고 실속 있는 행사로 조정하면 비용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경조사비는 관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현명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노후 생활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지출하고 실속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후회 없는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치품 구매 자제 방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노후 생활에서 또 하나 후회하는 소비가 바로 사치품 구매입니다. 젊었을 때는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 이 정도는 사도 괜찮아라는 생각이 들지만 막상 노후에 접어들면 그 소비가 아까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어떻게 관리할까요? 첫째, 스물네 시간 룰을 적용하라. 충동 구매는 노후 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소비 습관 중 하나입니다. 스물네 시간 룰을 적용하면 필요하지 않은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즉, 무언가를 사고 싶다면 최소 스물네 시간을 기다려보고 여전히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 구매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둘째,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을 확인하라. 특히 의류, 가전제품, 주방용품 등은 이미 집에 충분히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매 전에 반드시 비슷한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면 불필요한 중복 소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정해진 용돈 통장을 사용하라. 월별로 사용 가능한 금액을 미리 정하고 그 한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통장을 따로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충동 소비를 방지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넷째, 브랜드보다 실용성을 우선하라. 노후에는 과시적인 소비보다 실용적인 소비가 중요합니다. 브랜드 로고가 크게 박힌 사치품보다는 실제 생활에서 필요한 기능을 충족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다섯째, 경험에 돈을 투자하라. 물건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를 잃지만 경험은 그렇지 않습니다. 노후에는 여행, 문화활동, 새로운 배움에 투자하는 것이 더 만족스럽고 가치 있는 소비가 될 수 있습니다. 사치품 구매는 순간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후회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투자와 금융상품 선택의 주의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후 자금을 관리하는 데 있어 투자와 금융상품 선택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투자와 금융상품 선택으로 인해 많은 어르신들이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확실한 상품만 투자하라. 고수익을 강조하는 상품은 반드시 한 번 더 의심해 봐야 합니다. 원금 보장, 단기간 고수익을 내세우는 상품은 대부분 위험성이 높은 경우가 많으므로 검증된 상품만 투자해야 합니다. 둘째, 모든 돈을 한 곳에 묻지 마라. 노후에는 안전한 분산 투자가 필수입니다. 한 곳에 모든 돈을 넣으면 예상치 못한 손실이 발생했을 때 회복이 어렵습니다. 예금, 채권, 안정적인 배당주 등을 혼합하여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풍차 돌리기 적금 방식도 매우 유용합니다. 셋째, 지금 가입하지 않으면 손해라는 말에 속지 마라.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상품은 한정 판매입니다라는 말에 속아 급하게 결정하면 안 됩니다. 노후 자금은 한번 손해보면 회복이 어려우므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넷째, 이해하기 어려운 상품은 피하라. 어려운 금융 상품은 가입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히 이해한 후 결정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신뢰할 수 있는 금융기관과 거래하라. 검증되지 않은 업체나 지나치게 높은 이율을 제시하는 금융상품은 피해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금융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한 노후 재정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다음은 건강관리와 영양제 선택 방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노후의 가장 중요한 자산은 돈이 아니라 건강입니다. 돈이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삶의 질이 떨어지고 병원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맞이하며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거나 불필요한 영양제에 과소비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여기에서는 건강을 지키면서도 합리적으로 돈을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영양제는 약이 아니라 보조제다. 노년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하고 있으며 그중 상당수가 실제로 필요 없는 영양제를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균형 잡힌 식단이 기본이고 영양제는 특정 영양소가 부족할 때만 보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무분별한 영양제 섭취보다는 의사와 상담 후 필요한 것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운동은 최고의 투자다. 운동은 돈이 들지 않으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건강 관리 방법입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등은 노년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루 최소 삼십 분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약보다 효과적이며 장기적으로 의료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비싼 건강검진보다 꾸준한 생활습관이 더 중요하다. 건강검진은 조기 질병 발견에 유용하지만 지나치게 비싼 검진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기본 건강검진을 활용하고 매년 필수적인 검사만 선택하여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과 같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넷째, 자연식품이 최고의 영양제다. 비타민과 미네랄은 자연식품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칼슘은 유제품과 잎채소에서, 오메가쓰리는 생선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영양제 섭취보다는 신선한 채소, 과일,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병원비 대비를 철저히 하라. 노년기에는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손보험이나 장기요양보험 등을 미리 준비해 두면 갑작스러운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 속에서 건강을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면 병원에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은 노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돈을 아껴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명한 관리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서는 노후 자금 관리를 철저히 해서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실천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노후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 어떤 소비를 줄이고 어떤 소비를 현명하게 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실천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장에서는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노후 재정 계획을 세워라. 자신의 월 고정 지출과 예상 의료비, 생활비를 고려하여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 없이 소비하다 보면 돈이 금방 줄어들 수 있으므로 미리 예산을 설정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둘째, 불필요한 소비 습관을 없애라. 지금까지 언급한 자녀 지원, 경조사비, 사치품 구매, 충동 소비 등의 지출을 점검하고 정말 필요한 소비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라. 국민연금, 개인연금뿐만 아니라 노후에도 할 수 있는 부업이나 투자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월세 수익, 배당주 투자, 프리랜서 활동 등 자신의 관심과 능력에 맞는 추가 수입원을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삼아라. 건강한 노후를 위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 꾸준한 건강검진을 실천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다섯째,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돈보다 중요하게 여겨라. 사람들과의 관계는 돈보다 더 중요한 자산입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경제적 부담이 적은 활동을 통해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지출 습관을 점검하고 예산을 설정하고 건강을 관리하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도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